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시청자님이 한 번도 생각하지 못한 좋은 지적을 해주셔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공시 뜬 날이 반기보고서 제출일이냐, 제출하고 감사받고 공시가 지금 뜬 건데 뭔 헛소리하고 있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에이치엘비 공시가 뜬 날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삼일입니다. 저 접수일자는 다트에서 찍은 날짜겠죠. 시청자님은 공시 뜬 저 날이 제출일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왜냐? 제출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나서 공시가 뜨는 거니까요. 그런데 원래 공시는 감사 받고 나서 제출하는 거죠. 제출하고 감사받진 않죠. 넥스트 사이언스도 감사받는 게 늦어져서 공시 제출이 늦어졌던 걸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여기 보면 에이치엘비 연말 사업보고서에도 이미 재무제표에 감사받은 연결재무제표라고 적혀있는 상태로 제출되어 있습니다. 감사는 제출하고 받는 게 아니라 감사까지 받고 제출하는 겁니다. 이건 뭐 그렇다고 치고요. 그럼 반기보고서 공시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분명 접수일자는 팔월 십삼일입니다. 다트가 찍은 거겠죠. 공시를 보면요, 왼쪽에 금융위원회 한국거래소 귀중이라고 적혀 있고요. 오른쪽에는 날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삼일이 적혀 있습니다. 이건 누가 찍은 날짜일까요? 귀중 옆에 날짜는 에이치엘비가 찍은 날짜입니다. 팔월 십삼일이라는 날짜는 에이치엘비가 금융위원회 한국거래소에게 반기보고서를 제출할 때 찍은 날짜입니다. 저 날짜는 반기보고서 문서 내에 있는 날짜입니다. 다트에서 저 날짜를 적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보통 공문서를 제출할 때 날짜 적어본 경험이 있으신 분은 귀중 옆에 날짜는 내가 적는 거라고 아실 겁니다. 내가 제출일을 적어서 문서를 민원실에 제출하죠. 귀중은 무슨 말일까요? 귀중은 편지나 물품 따위를 받을 단체나 기관의 이름 아래에 쓰는 높임말이라고 합니다. 방금 본 것처럼 금융위원회 한국거래소 귀중이라고 쓰죠. 한국거래소는 기관이니까 귀중을 씁니다. 만약 사람이면 귀하를 씁니다. 귀하는 편지글에서 상대편을 높여 이름 다음에 붙여 쓰는 말로 홍길동 기화와 같이 씁니다. 물론 의심이 많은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 팔월 십삼일 날짜는 에이치엘비에서 작성한 게 아니라 다트가 작성한 거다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제출일은 팔월 십삼일이 아니다라는 거죠. 저건 공시가 뜬 날짜라는 거죠. 확인 사살하겠습니다. 대표이사 등의 확인을 보겠습니다. 진양곤 대표이사가 최종적으로 반기 보고서를 검토하고 결재를 한 문서입니다. 대표이사가 확인했다는 사인이죠.
상식적으로 반기보고서를 한국거래소에게 제출할 때 대표이사가 검토 후 사인하고 제출하겠습니까? 아니면 한국거래소에게 제출하고 나서 대표이사가 검토 후 사인하겠습니까? 설마 일단 제출하고 나서 잠시만요, 일주일 뒤 내가 결재 사인한 것도 보낼게요 하진 않겠죠. 당연히 대표이사가 재무제표를 비롯해 반기보고서에는 문제가 없는지 검토하고 최종적으로 사인한 다음에 한국거래소에게 제출하겠죠. 한국거래소에게 제출하고 나서 대표이사가 사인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제 날짜는 며칠이라고 적혀 있나요? 팔월 십삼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팔월 십삼일에는 진양곤 대표이사가 반기보고서에 사인을 했고 적어도 팔월 십삼일 이후에 반기보고서가 한국거래소에 제출되었습니다. 만약 반박에서 반기보고서는 팔월 십삼일 이전에 제출되었고 대표이사 결재 사인만 팔월 십삼일 공시일에 제출된 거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한국거래소 귀중협회 날짜도 팔월 십삼일, 대표이사 결재 사인도 팔월 십삼일, 다트의 공시로 나온 날짜도 팔월 십삼일입니다. 이를 통해 반기보고서 제출일 당일에 공시도 곧장 나온 걸 알 수 있습니다. 공시는 하루 이틀 걸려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제출하면 곧장 공시가 뜨죠. 팔월 십삼일 제출하고 팔월 십삼일 공시가 떴습니다. 공시 뜬 날이 반기보고서 제출일이냐? 사실 반기보고서 제출일이 중요한 건 아니었습니다. 중요한 건 증선위가 열렸는지 안 열렸는지입니다. 시청자님은 말합니다. 제출일을 기준으로 안 열렸던 거지. 제출일 현재 증선위 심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같은 제출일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의미가 다른가 봅니다. 어떤 의미인가 추측을 해보자면요. 아마도 시청자님은 제출일이라 쓰고 작성 기준일이라고 읽으면 될 것 같은데요. 백 번 양보해서 반기보고서 마지막 사업 연도인 유월 삼십일을 기점으로 따져보겠습니다. 제출일 팔월 십삼일이 아니라 양보해서 유월 삼십일을 기준으로 보겠다는 겁니다. 이건 논의를 진행하기 위해서 양보한 것이고요. 분명 에이치엘비는 제출일 현재 증선위 심의를 앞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유월 삼십일이 아니라 팔월 십삼일이 기준입니다. 시청자님은 아마도 유월 삼십일을 기준으로 반기보고서가 작성되었기 때문에 이후에 칠월, 팔월 달에 발생한 이벤트는 반영되어 있지 않을 수 있다고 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 그 밖에 투자자 보호를 위하여 필요한 사항에는 팔월 십이일 단일 판매 공급계약 체결 내용도 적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제출일 팔월 십삼일을 기준으로 어떤 변경사항이 있다면 공시에도 언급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유월 삼십일 이후라도 적어놨죠. 그리고 한 번 더 살펴보면 날짜가 팔월 십이일자까지 적혀있는 걸 보면요. 역시 적어도 팔월 십이일 이후에 반기보고서가 제출된 것까지 두 번 확인 사살을 하는 부분입니다.
팔월 십삼일 이전에 반기보고서를 제출했는데 어떻게 팔월 십이일 계약 체결 내용이 반기보고서에 작성될 수 있나요? 그게 아니라 팔월 십삼일에 제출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자, 이것도 백 번 양보해서 아니라고 치고 살펴보면요. 그러니까 제출일 팔월 십삼일이 아니라 유월 삼십일을 기준으로 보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시청자님이 하고 싶었던 말은 마지막 문장이죠. 증선위 열려서 결과 삼 년 락이다. 이건 아마도 최근에 엘비 주주님들 간에 공유된 증선위 내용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는 어떤 안건인지는 모르지만 회의 결과 보류가 찍혀 있고 삼 년 비공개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얼핏 본 상태였는데요. 엘비 주주님들은 이거 에이치엘비 아니냐고 추측하시는 분들이 많았죠. 그래서 저도 어제 라이브에서 자세히 읽어보고 영상으로 다뤄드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읽어보고는 영상으로 다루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알고 보니까 증선위 회의록에 올라온 게 아니라 정말 비공개라서 대중에게 공개된 문서가 아니었더라고요. 그래서 금융위원회에서도 비공개하기로 결정했는데 제가 유튜브로 다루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겸사겸사 짤막하게 관련하여 이야기를 드리고 마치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다시 논의로 돌아와서요. 거기에 찍혀있는 날짜는 유월 십육일 수요일 열한 시입니다. 반기보고서 사업연도의 마지막은 유월 삼십일입니다. 백 번 양보해서 저 제출일이 유월 삼십일이라 하더라도 증선위 문서는 유월 십육일입니다. 유월 삼십일 이전이죠. 그렇다면 당연히 유월 십육일에 있었던 금감원 조사에 대한 사건도 에이치엘비 공시에는 언급되어 있어야 하겠죠. 그런데 에이치엘비는 반기보고서 제출일 현재 증선위 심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안 열렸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근거로 에이치엘비 증선위는 이미 열렸고 회의 결과 보류로 삼 년 비공개라고 확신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팔월 십삼일 제출일을 기준으로 해도 에이치엘비는 증선위를 앞두고 있다고 하고요. 백 번 양보해서 유월 삼십일을 기준으로 해도 증선위는 유월 십육일 결과가 나왔는데 에이치엘비는 증선위를 앞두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보다는 다른 구독자님이 더 그럴싸한 가능성을 제시해 주셨는데요. 비공개라서 에이치엘비가 숨기기 위해 심의를 앞두고 있다고 마치 안 열린 것처럼 말한 게 아니냐는 것이죠. 저는 이것도 가능성이 낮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만약 에이치엘비 증선위가 열렸고 비공개였는데 증선위 심의를 앞두고 있다고 공시에서 말했다면요, 저 마지막 문장은 거짓말이 되거든요. 비공개라서 숨겨야 했다면 차라리 저 마지막 문구를 뺐으면 신빙성이 높아졌을 것 같습니다. 저번 보고서에는 증선위 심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이번 보고서에서는 회사에서 언급을 안 했다? 그러면 비공개라서 말을 안 하는구나 라고 말이죠. 이렇게 해서 에이치엘비 공시와 증선위와 관련하여 시청자님의 좋은 지적 덕분에 좀 더 심도 있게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